트럼프 대통령이 교회 탄압이라는 딱 워딩 듣자마자 아, 세 곳 중에 한 곳이 로비했겠구나.
음. 오.
여의도 순복음교회, 통일교 아니면 김장환 측 셋 중에 한 곳 또는 동시다발적으로 최소한 전화라도 한 통 했겠구나.
아. 그들은 그러면 어떤 선을 다 가지고 그렇게 트럼프 대통령까지 전달이 가능합니까?
예. 여의도 순복음교회 같은 경우에는 김장환 목사랑 그쪽 라인에 친분들이 오래전부터 있어 왔습니다. 그래서 그 아들이 그 한국의 행사가 있을 때마다 트럼프 주니어가 와서 간증도 하고.
음. 어.
오면은 돈 주잖아요.
예, 맞습니다.
그래서 오는 거지.
예.
아, 트럼프 아들한테 돈을 준다고요?
아, 당연하죠.
예.
미국에서 타이틀 달린 것들 오면은 돈 줍니다.
아니 뭐 얼마나 많이 주길래 미국에서까지 와요?
그러니까 그렇게 오는 거예요. 많이 줘요. 많이 줘.
아, 많이 줘요?
네. 근데 이제 그 AP통신이나 이제 CNN 측에서는 통일교 로비가 작용한 것 같다라는 보도가 되고 있거든요.
아.
이미 통일교 행사에 트럼프가 2021년하고 22년 사이에 기조연설에서 지금까지 33억을 받았습니다.
<laughs> 와.
예. 그리고 밴스 부통령 올 초 2025년 2월에 국제종교자유정상회의라는 단체가 있는데 이게 통일교 유관단체입니다. 거기에도 참석을 했어요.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정치 자금 로비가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단체가 명확하게 했다는 모르지만 이 트럼프 입장에서는 받아먹은 게 있으니까 그 교회 탄압이라고 한번 멘트를 던져줌으로써 립서비스 해줬으니까 이제 니네들이 알아서 해 라고 이렇게 지지 세력 때문에 해준 것이 아닌가.
어. 아. 아. 아.
트럼프 되게 가성비가 좋아요. 트위터 한 줄 써주면 33억이 생기는 거야.
맞습니다. 예.
와.
그런 식이죠.
미쳤네.